말씀을 잘 먹고 있고 신앙생활을 잘한다면 30배, 60배, 100배 변화가 일어났어요. 변화가. 근데 그러니까 뭐냐면 세상 사람들은 골로새 3장 1절 5절에 땅의 것을 다 보고 다 달려가요. 근데 이 깨달은 사람은 땅의 것을 버리고 이제 하늘의 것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면서도 땅의 것을 쳐다보고 육의 방법으로 다니다 살라고 하는 거예요. 육의 방법이 지금 가득 차게 신앙생활을 하게끔 하는 거예요. 그럼 뭐가 되죠? 지금 주님이 얘기한 말씀들이 나에게 나타나더라네요. 늘 제가 얘기하는 주님을 만났다면 뭐라고 하죠? 주님이 마가복음 16장 10절 믿고 구원받았다면 표적이 나타난다. 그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고 새 방언을 하고 뱀을 짚고 독을 마셔도 해함을 받지 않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어 낫는 것이 나타나더라네요. 왜? 종교로 다니고 걸렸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이 보면 종교를 갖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과 생명으로 연합이 되는 거지, 이걸. 생명으로 연합이 돼서 예수님 생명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야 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생명은 특이해가지고 내가 죽을수록 나타난대. 요한복음 12장 24절 한 알이 밀알이 죽어야만이 그 안에서 생명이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